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ask 다니 시리즈의 다니쌤입니다. 네. 자, 요번 영상에서는 IB diploma 직전 점검 사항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은 예비 11학년일 거예요. 뭐 다른 학년 친구들이 들어도 돼요. 예비 11학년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하고 한 번씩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자, 이제 11학년을 올라가면은 IBDP가 시작을 하죠. 물론 이제 13학년제 친구들 경우에는 학년을 하나 올려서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13학년제다 그러면은 12에서 13학년 요때 IBDP를 하니까 예비 12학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네, 많은 친구들이 IB 하면 일단 겁을 먹는 경향이 있어요. 되게 뭐 어려운 공부를 하고 일단 되게 움츠러들고 그러는 거야. 근데 물론 쉬운 공부는 아니에요, IB가. <coughs> 죄송해요. 그래서 IB가 쉬운 공부는 아니다 보니까 긴장을 해야 되는 거는 맞아요. 어느 정도. 그렇지만 또 이거를 너무 그냥 막연하게 잘 모르면서 겁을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떻게 내가 이제 IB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계획을 짜서 공부를 좀 해 나가야 할지 알고 대비를 하면은 또 다르니까 요 영상을 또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제 IB를 시작하기 전에 많은 친구들이 상당히 요 케이스에 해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IB Chem을 선택했는데 11학년부터 이제 IB를 배워야 되는데 10학년 때 Chem을 제가 공부를 안 했어요, 선생님. 이러면서 질문을 해요. 자, 이 말과 다른 말이지만 같은 뜻이 몇 가지 더 있어요. 한국화학 공부했어요. 화학 1까지 공부했어요. MYP로 부분 부분 나갔어요. AP 학교에서 IB 학교로 옮겼어요. 자, 얘네들은 다 뭐다? 했는데 안 했어요. 공부를 했는데 사실상 IB를 위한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을 수가 있어요. 특히 한국화학이랑 MYP로 부분 부분만 나간 경우에는 그렇고요. 요거는 조금 이제 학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AP 학교에서 이제 뭐 regular와 Honors Chem을 꼼꼼히 가르치는 학교였다면은 그래도 이제 뭐 굳이 추가로 공부를 IB를 위해서 그 이전 공부를 더 많이 보충을 해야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특히 요 두 가지 케이스일 때는 10학년 때 사실상 Chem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자, 일단 여름방학 활용이 관건이겠죠. 이제 당장 다음 학기에 이제 IB를 해야 되는데 내가 여름방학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점검을 쭉 한번 해보는 거야.
가장 좋은 방법 스텝 1. 빠밤. IB Chemistry를 빠르게 본다. 아, 그런데 또 이런 친구들 있죠. "어, 선생님, 지금 제 친구들은 다 IB 선행을 이제 막 하는데 제가 어느 세월에 요거 IB Chem 보고 있어요. IB Chem도 2년치 과정인데 그 시간 너무 없어요. 이렇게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지. 1년차 범위만 본다. 자, 왜 그런가 하면 IGCSE Chem도 사실은 이제 1년차 범위가 있고 2년차 범위가 있고 학교마다 나가는 속도는 조금씩 다르지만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서 크게 반띵을 해보면, 반으로 나눠보면 두 파트로 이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IGCSE의 초반 첫 반, 그러니까 파트 1 부분이 IB Year 1 Chem에서 다루는 토픽들이랑 연계가 돼요. 대부분. 자, 완벽하긴 아닌데 대부분 90% 정도는 IGCSE에서 파트 1 범위가 IB Year 1에서 토픽이 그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실 요 파트 1 부분만 공부를 빠르게 해도 꽤 괜찮아요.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파트 2는 자, IB Year 2 토픽으로 대부분 연계가 됩니다. 자, 정리되셨죠? 그러면 내가 이제 IB에 바로 이제 들어가면은 Year 1부터 공부를 할 건데 시간이 없다면 굳이 요거까지 볼 필요는 아직은 없는 거죠. 물론 전체적으로 다 볼 시간이 되면은 뭐 Chem의 큰 그림을 그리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당장 급해서 내가 이제 전략적으로 계획을 짜야 한다. 그러면은 IGCSE에서 그러니까 IGCSE G9 9학년 대상으로 짜여진 파트 1 강의 있죠. 요 부분 파트만이라도 빠르게 공부를 해서 Year 1 때 배울 토픽들의 기본기를 쌓아놓고 그 다음 스텝 2 IB Chemistry Year 1을 이제 선행을 하는 거예요. 자, 여름방학이 보통은 2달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 정도는 하실 시간이 충분히 될 거예요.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IB Chem을 그냥 들어가면 그거는 힘들어요. <laughs> 네, 그냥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말이야. 자, 그리고 그러면 선생님, IB Year 1 선행은 어느 정도 해야 돼요? 여름방학 때? 보통은 이제 뭐 학원 스케줄들도 그렇고 한 학기에서 1년 범위 정도 사이로 선행 스케줄이 짜여 있을 거예요. 근데 요 정도를 하면은 뭐 괜찮습니다. 굳이 뭐 IB Chem을 뭐 Year 2까지 전체 끝까지 다 보고 Year 1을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뒤쪽 부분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그때 가면 까먹거든. 그러니까 Year 1에서 배우는 거 적어도 근데 한 학기 이상 정도는 좀 봐주는 게 그래도 마음이 편하고 추가로 1년 범위 정도까지 좀 커버가 되면은 또 좀 더 마음이 편하겠죠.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학교 선생님마다 진도 나가는 게 속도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뭐 한 학기 정도를 커버한다고 하고 갔는데 선생님이 막 엄청 빨리 진도를 나가서 어? 내가 공부한 것보다 더 많이 막 스르륵 빨리 나가. 그러면 또 이제 학기 중에 마음이 조급해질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선생님들마다 순서대로 꼭 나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뭐 1, 2, 3, 4 요렇게 다 모든 학교에서 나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교가 또 많이 있어요. 뭐 2단원부터 시작해서 3, 4단원 쭉 간다거나, 왜냐면 1단원 내용이 조금 연결이 1, 2단원 사이에 뭐 굳이 연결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큰 문제는 사실 없거든. 근데 자, 뭐 5, 6, 7단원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뭐 5, 6, 7부터 시작해? 아, 그거는 좀 말이 안 돼요. 그 정도로 이상하게 나가는 선생님은 사실 거의 없을 거야. 만약에 자기 학교 선생님이 year 1 시작했는데 뭐 5, 6, 7 나간다? 아, 그러면 그거는 내 탓이 아니야. 그건 여러분 학교 선생님을 탓해야 돼. 그건 너무 이상하게 말도 안 되게 나가는 거라서. 자, 아무튼 결국은 한 학기에 이제 배우는 게 1년 요 사이에 배우는 게 거의 1에서 4단원 요 안에서 공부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 방학 동안에는 요 정도를 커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자, 요 앞에 잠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게 점검 사항이었잖아요. 요렇게 보면은 IB diploma 직전에 점검하는 사항이었는데 선생님, 저는 IB Chem 선택했는데 10학년 때 IB Chem 잘, 아니, 10학년 때 Chem 공부 잘 했어요. 저는 Chem도 좋아하고 Chem에 대해서 자신도 있고 Chem 공부 뭐 어렵지 않고 괜찮아요 하는 친구들은 굳이 IGCSE를 보강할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어떻게 해? 바로 IB Chem Year 1 선행만 하면 됩니다. 또는 선생님, 저는 너무 자신 있어서 선행 굳이 안 해도 그냥 학기 중에 바로 따라가도 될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뭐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제 Chem Bio 과목 같은 것들은 여름에 선행을 많이들 친구들이 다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또 막 선행을 해라 라는 건 아니지만 다들 했는데 나만 안 하면 좀 불안할 수 있잖아. 그래서 선행을 뭐 많이들 하기는 하죠. 네, 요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의 그러니까 앞에 10학년 때 공부를 좀 미흡하게 했다 하면은 이제 파트 1만이라도 보고 그 다음에 얘를 한 다음에 들어가고 학기 들어가고, 또는 내가 10학년 때 Chem 공부 잘 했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서부터 여름 시간에 여름 특강에 여기부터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질문으로 찾아뵐게요. 네, 안녕.